야야야, 다들 들었냐? 데이비슨 피게레도 그 씨방새 이번에 코리 샌드헤이건한테 그냥 젖도 못하고 개털린다. 솔까 플라이급에서 깝치던 놈이 밴텀급 올라와봤자 뭐하냐? 샌드헤이건 헝하에 리치, 피지컬, 스텝 모든 게 그냥 피게레도에겐 넘사벽이다 이 말이야. 피게레도 초반에 깝치면서 한두 대 휘두르다 바로 산소통 찾을 공산이 졸라 높아. 1라운드 광폭 러시할 거야. 2라운드 손발 허우적거리면서 형 나 힘들어 모드 들어간다. 3라운드 그냥 거품 물고 에켓대다가 돼지게 쳐맞는다. 아니 솔직히 샌드헤이건이랑 거리 싸움한다는 것 자체가 피게레도 입장에서는 넌 죽었다 선고받은 거야. 거리 유지, 잽, front kick, moving, angle change. 피게레도 10세는 그냥 허공에다 펀치질 하다가 개털릴 것 뻔하다 뻔해. 게다가 샌드헤이건은 레슬링이랑 그라운드도 존나 잘해. Takedown 절대 어림도 없지. 결국 어떻게 된다? 후반 가면 피게레도 체력 완전 방전. 그리고 샌드헤이건한테 복날 개패듯이 쳐맞고 뒤도 안 돌아보고 형 나 플라이급으로 다시 내려갈게요 하면서 토낀다. 근게 피게레도 젖도 아니다. 그냥 현실 직시하고 플라이급으로 깔끔하게 토꼈으면 한다. 샌드헤이건이랑 레벨 차이 이번에 뼈저리게 느끼겠지. 샌드헤이건 5라운드까지 갈 것도 없이 3 내지 4라운드 TKO 뜰 확률 이빠이 높다. 아니면 스코어 50대 45 압도적인 심판 만장일치 판정승. 피게레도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깨갱이야 깨갱 크크.